오늘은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린 오사카 쇼핑 하울입니다. 오! 제가 산 것도 있지만 남자친구랑 같이 갔기 때문에 남자친구가 산 것도 같이 넣어보도록 할게요. 오늘 풀어보도록 할게요. 돈키호테에서 일단 집사들이라면 무조건 사는, 제가 한 10만원어치를 사왔는데 이거는 전에 못 봤던 것 같은데 원래 길게 돼가지고 그 10개인가 15개씩 들어간 팩이 있거든요. 근데 그게 사실 많이 담기가 좀 불편하거든요. 근데 이거는 박스로 40개 들어가 있어서 가성비고 양도 많아서 이걸로 사왔어요. 이 흰 색깔 이것도 많이 먹긴 하거든요. 사실 이번에 갔던 우메다 그 돈키호테였나? 거기는 그 고양이 있는 용품이 사실 별로 없었어요. 강아지도 그렇고. 후쿠오카 갔을 때 돈키호테가 진짜 애견 간식부터 시작해서 그 코너가 진짜 넓었는데 이번에 오사카역은 그거보다는 다들 이런 귀여운 초코링 이미 드시긴 했는데 이런 링도 하나 사봤어요. 이런 거에 츄르처럼 이렇게 데코가 돼 있어서 애들이 자주 먹는, 갔다 오면 항상 사온 건데 차오츄르 브랜드가 제일 애들 선호 기호성이 제일 맞아가지고 메론 맛이 새로 나온 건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 초콜릿을 엄청 좋아하거든요. 거기 가서 엄청 자주 먹는데 이렇게 메론 맛도 하나 사봤어요. 맛있을 것 같아서 사봤습니다. 한번 꺼내 먹어볼까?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. 냄새도 그렇고 조금 약간 백화점에서 파는 거랑 면세에서 파는 과자랑 비슷하다. 맛은 나쁘지 않아. 아, 녹차 맛이 진해서 좋은 것 같아요. 초코맛도 사봤어요. 그리고 좋은 게 줄일 수도 있어요. 줄일 수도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붙여지긴 했지만, 아, 이렇게 됐어. 응? 근데 훨 맛있다. 이거보다 하나야. 응. 응. 아, 이거 같이. <laughs> 다들 돈키호테 가면 추천하는 화장품이고 제일 유명한 황금색으로 하나 가져와 봤어요. 이것도 3분만 묻히면 된다고 하던데 산리오 나무젓가락입니다. 젓가락을 모으는 게 취미가 돼서 귀엽죠? 이거 한 6,000원에 샀던 것 같아요. 이거는 치과 신사 그 청수사 갔을 때 이게 많이 보였어서 하나 사왔어요. 너무 귀엽죠? 너무 귀여워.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? 진짜 귀엽죠? 청수사 갔을 때 가차 거기에서 많이 보이거든요? 근데 이거 무조건 뽑으세요. 거기 말고는 가차가 보이지가 않아요. 도톤보리든 뭐든 가차샵 있는데 싹 돌았거든요. 하나도 안 보여요. 그래서 무조건 이걸 사실 분들은 청수사 가셔가지고 이걸 사셔야 돼요. 거기에 있는 뽑기 무조건 다 뽑아요. 드럭스토어에 꽤나 은근히 있어요. 의외로 없을 것 같은데. 그리고 있어주면 진짜 감사해. 산리오 이런 거 진짜 많이 보고 또 귀멸의 칼날 이런 것도 보이거든요. 기고 이런 데서 뽑기로 뽑았습니다. 1000엔, 100엔 주고 1000원 주고 바로 첫 번째 시도하자마자 바로 뽑았어요. 이거는 생리대인데 일본 생리대를 써봤습니다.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 간편해요. 이렇게만 다여섯 개 들어가 있는데 한 팩에 이렇게 뜯고 이렇게 뜯고 그다음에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이거를 옆에다가 잡아 뜯으면 저희가 아는 그 일반 중형 생리대가 나온답니다. 이렇게 잡고 여기를 뜯으면 이렇게 싹싹싹 싹 뜯어져요. 이렇게. 오, 조심, 사라야 조심해줘. 싹 뜯고 이런 식으로 생리대가 나온답니다. 이거는 유니클로에서 산 안경입니다. 이거 990원, 약간 9,900원을 주고 샀고요. 은채로 돼 있는데 사실 패션용 안경으로 샀어요. 이거는 기내 그 공항 면세점에서 샀거든요. 엄청 귀여운 게 뭔지 아세요? 여기 안에 이런 쿠키가 들어있는데 캐릭터 쿠키예요. 짠. 오! 어머, 뭐가 떨어졌네. 스티커도 하나 주네요. 랜덤인 것 같아. 어머. 아니, 쿠키 미친 거 아니야? 너무 미쳤죠? 와, 디자인 봐. 여기 안에 들어가 있어요. 이거 어떻게 먹으라고? 와, 맛도 맛있어요. 과자가 진짜 고급진 맛이고 캐릭터까지, 스파이 패밀리 좋아하시는 분들은 캐릭터까지 그려져 있어서 더 좋으실 것 같아요. 첫 번째는 퍼플라벨. 짜잔! 퍼플라벨의 가방이고 가격 보면 1300이 너무 귀엽죠? 요새 둥글둥글한 게 유행이 지금 지났나? 유행했을 때가 있잖아요. 근데 그게 너무 갖고 싶은 거야. 그 포토 동글동글한 뱅이 유행하면서 동그란 가방을 갖고 싶었는데 이거를 이렇게 맨 상태에서 이렇게 매도 귀엽거든요. 어머, 나 지금 근데 귀엽죠? 귀여워. 이거를 또 이제 길게도 멜 수도 있답니다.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정말 귀엽게 느끼네요. 근데 이렇게 길게 매는 것보다는 짧게 했을 때가 더 귀여운 것 같아서 사실 이거 없어도 돼요. 이거 탈부착도 가능하거든요. 이렇게 뺐죠? 그래서 이렇게만 갖고 다녀도 귀엽거든요. 이거 잡고 귀엽죠? 연출을 진짜 다양하게 할 수 있어서 이거를 눈에 계속 아른아른 거려서 사버렸습니다.
포터 가방을 사왔습니다. 금액은 기억이 안 나는데 포터 일반 가격이 한 3, 40만 원 정도 하지 않나요? 그 가격이었던 것 같아요. 이거는 백화점, 파르코 백화점에서 샀던 것 같기도 한데 그 오사카에는 이 포터 단독 매장이었고 백화점 안에 다 들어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 도쿄에만 포터 단독 매장이 있대. 그래서 저희는 백화점 있는 데를 돌아서 사왔습니다. 보시면 이렇게 들어갔죠? 이렇게 안에 거 있고 에이프 모자입니다. 에이프 모자. 오렌지 스트리트도 베이프랑 이제 에이프가 있는데 물건이 더 많은 거는 교토가 더 많았고 오렌지 스트리트보다 좀 다양하게 더 많았어요. 지금까지 제가 도쿄랑 오사카랑 후쿠오카 베이프를 다 가봤거든요. 근데 오사카에 있는 교토가 매장이 제일 넓었었거든요. 교토에 있는 거는 잡화템도 엄청 많고 저희가 입을 수 있는 무난한 옷부터 베이프에 원래 그런 옷들도 있어서 남자친구가 교토를 추천할 정도로 교토에 베이프가 많았다. 색깔이 네이비 색깔인데 좀 밝은 네이비 색깔. 조금 어두운 네이비였으면 좋을 것 같기도 했지만 찍찍이었네, 뒤에가. 베이프는 찍찍이가 아니라 이렇게 된 거고요. 에이프는 이렇게 귀여운 마크가 되어 있네요. 베이프는 이거 딱 하나 들어가 있고 여기 뒤에 베이프라고 써져 있는데 챙이 둥글어서 저는 이게 좋았거든요. 근데 베이프는 챙이 둥글지 않고 이게 제가 좀 이렇게 둥글게 한 거예요. 그러니까 좀 이렇게 돼 있어서 이거 8만 원에 샀던 것 같아요. 8만 원인데 tax free 받아가지고 더 저렴하게 샀던 것 같아요. 에이프 이거는 티거든요. 이건 남자친구 반팔티인데 이렇게 귀엽죠? 심플하게 M 사이즈로 샀습니다. 이게 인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, 직원분께서. 심플하면서도 에이프 로고가 귀엽게 들어가 있고 이게 은색으로 여기 반짝반짝반짝반짝 여기가 은색이고 빛나요. 에이프에 로고가 들어가 있답니다. 옷 끝자락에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. 뒤에 교토 매장 에이프에서 산 바막입니다. 교토 에이프 매장에 예쁜 바막이 엄청 많아요, 지금. 그리고 그 베이프에도 무난하고 예쁜 그게 샤크 버전의 검정 색깔 그게 있었는데 그거 살까 이거 살까 하다가 이게 조금 더 심플해서 이걸 샀다고 합니다, 남자친구가. 너무 귀엽지 않나요? 귀엽죠? 회색깔 에이프 딱 있고 이거는 저도 약간 탐낼 정도의 기본이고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여기는 바막, 얇은 바막보다는 조금 두꺼운 바막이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사이즈는 M 사이즈 샀는데 가격이 22,000엔이거든요. 22,000엔인데 tax free 받았습니다. 칼하트, 이거는 오렌지 스트릿에서 샀고요. 무난한 반팔티죠. 가격은 무난하지가 않은데 이렇게 칼하트가 된 사이즈는 이거 M 사이즈로 샀던 것 같아요. M 사이즈 칼하트의 반팔티. 이거는 뭐 그냥 반팔티예요. 그냥 뭐 칼하트 붙인 거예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산 반팔 셔츠입니다. 저도 흰 색깔 반팔 셔츠를 샀는데 사실 이게 백화점에서 샀거든요. 백화점 편집점에서 샀는데 이 브랜드 뭔지는 모르겠거든요. 일본에서 약간 백화점에서 많이 보였던 브랜드인데 무슨 브랜드인지는 모르겠어요, 사실. 귀여운 게 뭐냐면 이렇게 보이세요? 여기가 포인트예요. 제가 입었던 사진을 여기에다가 첨부를 할게요. 이 라인도 살짝 들어가 있어서 허리도 더 날씬하게 보이게 돼 있어요. 하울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. 안녕.